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호세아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천이백육십이 쪽입니다. 호세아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어린 친구들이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다소 좀 불편하시겠지만 어른들이 양해를 해주시고, 음, 사실 우리는 교회 학교로 아이들이 분리되어서 예배 드리는 것이 익숙하지만 초창기 교회 전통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남녀노소가 함께 모여서 이런 분위기 속에서 예배를 드렸던 것이 원래 교회의 예배 전통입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이 이런 기회가 자주 있어서 어른 예배에 익숙해지고 또 아이들이 자라서 그러므로 교회에서 이탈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장년 예배에 흡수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소 불편하시겠지만 시우는 조용히 안 하면 혼나. 우리 시우하고 <laughs> 선우가 함께 예배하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무엘상 팔 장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내용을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그 유명한 선지자 사무엘의 두 아들이 사사가 되었는데 아, 이놈들이 아버지와 달리 행실이 올바르지 못합니다. 사사시대 그 혼돈 가운데 있을 때에 엘리의 제사장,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 말썽을 피웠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법궤를 뺏겼다가 도로 찾게 되는 그런, 어, 일까지 벌이게 되죠. 근데 그나마 사무엘이지, 사무엘이기에, 어, 좀 기대를 했는데, 어, 천하의 선지자 사무엘인데도 자식들은 어떻게 할 수 없었던 모양입니다.
두 번에 걸쳐서 지도자들의 자녀로 인해 큰 곤경을 겪은 이스라엘 백성은 이 사태에 대해 직접 수습에 나섰습니다. 그 다음 말씀은 상황을 이렇게 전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백성의 대표가 라마에 있는 사무엘을 찾아가서 예고 없이 돌직구를 날립니다. 당신 늙었고 자식들은 모두 개차반이니까 이제 우리에게 이래라 저래라 명령하지 말아라. 이제 차라리 왕을 세우는 것이 낫겠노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 주목할 만한 표현이 있습니다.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라는 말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말씀에 대해서는 뭐 이견이 없습니다만은 그 당시로는 이 말은 굉장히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혁명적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제외한 주변 모든 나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뭐 당시 나라라는 게 지금처럼 수백만의 최소한의 인구를 가진 또 방대한 영토를 가진 그런 것이 아니라 어지간한 부족들, 그들이 대부분 나라였습니다. 여호수아서를 보자면 손바닥만한 그 여리고 그 일대, 그러니까 그 인근 가나안을 포함했다고 하더라도 왕이 몇 명이나 있었습니까? 실상은 모든, 모든 족속들마다 왕이 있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상황이 달랐습니다. 모세도 그렇거니와 여호수아도 갈렙도 또 여기 사무엘도 모두 왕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은 그 흔한 왕이 없던 거의 유일한 민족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왕이 없어서 불편한 것들이 사실 많이 있었습니다. 음, 사사시대의 혼란의 이유로 들었던 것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스라엘은 지파 자치로 구성되었기 때문에 결속력이 다른 민족에 비해서 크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그런 구성은 사사기 끝에 베냐민 지파의 범죄로 인해서 내전을 치르는 비극으로 치닫는 일이 일어나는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아마도 추정하기는 제사장 엘리의 아들에 이어서 사무엘의 아들이 악해서 그런 것도 있겠으나 전쟁을 벌이면서 적국과 전장에서 마주하고 섰을 때 그 적들이 왕을 중심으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그들의 눈에는 더 좋아 보였기에 그렇게 할 수도 있었습니다.
아무튼 백성의 대표로부터 그런 제안을 받은 사무엘은 언짢았습니다. 말씀이 증거하는 사무엘의 반응입니다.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그래서 사무엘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이 사실을 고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사무엘상 팔 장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림이 아니요, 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너희에게도 그리하는도다. 하나님께서 대답하신 말씀으로 미루어 보건대 사무엘이 기도했던 것은 자신의 불쾌함이 중심 주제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요구는 사무엘 개인의 불쾌함에 그칠 문제가 아니라 더욱 근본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결정적인 이유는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런 요구는 애굽에서 탈출한 이후부터 끊임없이 제기된 문제였다는 것을 또한 하나님은 지적해 주십니다. 그들이 왕을 요구한 이유는 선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왕정이 시작되었을 때 감당해야 할 그들에게 지워질 짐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그 옛날에 백성들의 피와 고름을 짜내는 왕의 존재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왕권이 강력하면 강력한 대로, 왕권이 약해지고 대신 신하들의 힘이 강력하면 강력한 대로 모든 고통은 백성들의 몫이었습니다. 과거 고대 국가로부터 시작해서 근대 일제 식민지로부터 해방되기까지 우리 민족은 그런 구조적인 한계로 인해서 백성들이 수없이 고통스러운 날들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일제가 우리를 강제 병합한 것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도 그 분노가 민족적 공동적, 어, 민족, 민족적인 공동의 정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제 침탈 시기 우리나라의 형편을 면밀히 살펴보면요, 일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열강에 의해서 딱 잡혀 먹히기, 잡아먹히기 좋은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세도 정치가 비대해지면서 왕권의 약화로 인해서 정치권은 그야말로 역대 그 전례를 찾아볼 수 없는 타락의 극치를 달리던 시대입니다. 지방의 말단 관리까지 썩을 대로 썩어서 부정축재하다 보니까 힘없는 백성들은 과도한 세금과 부역에 시달리고 그래서 떠돌이 유민이 되는 것이 다반사였습니다. 여기저기 민란에 봉기에 그런 일들은 역사가 모두 다 기록조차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시대적 악, 악행을 심판할 수 있는 어떤 제도도 어떤 도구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백성은 그저 가슴을 쥐어뜯고 주름배를 움켜쥐고 분노와 끝을 모르는 절망의 나락을 맛보아야 했었죠. 말씀은 뒤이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중요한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라고 사무엘에게 명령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 다음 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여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이렇게 하나님은 처음으로 왕정을 요구하는 그들에게 엄히 다음과 같이 경고합니다. 제일 먼저 군역의 의무가 주어질 것을 말씀하십니다. 내용을 보면요. 그가, 여기서 그는 왕입니다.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너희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너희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두 번째 경고는 납세 의무입니다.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 양떼의 십분의 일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자, 이 말씀의 말미에는 이렇게 하게 되리니 뭐라고요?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다. 뭐 굳이 종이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지 않아도 말씀을 보니까 그 결말이 결국 백성이 거지꼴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그대로 말씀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종이 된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겠습니까? 물론 이는 왕에게 모든 것을 갖다 바쳐야 하는 그들의 다가올 형편을 말하는 겁니다. 그 종과 다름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 앞서 열거한 이런 왕정이 시작되면 필연적으로 따라오게 될 그 상황에 따라서 일반 백성의 처지에서는 삶의 기반이 흔들릴 정도로 부과되는 그 짐을 감당하지 못해서 결국 평민의 신분을 버리고 노예로서 살 길을 찾게 되는 실제적인 경우도 있을 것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조선 말에 우리나라도 그런 일이 허다하게 일어났음을 역사가 증언합니다. 집을 뺏기고 자식을 뺏기고 전답을 뺏기고 마침내 그렇게 떠돌이 유민이 되든지 아니면 종이 되기 일쑤였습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백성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 수 있는 길이라는 사실을 그대로 경고해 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때 네, 종이 될 때에 백성들이 살려달라고 아우성 칠 텐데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하나님은 이후 필연적으로 따라오게 될 상황을 말씀하시지만 그 백성들은 귓등으로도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들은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그렇게 주장하며 강력히 왕정을 요구했습니다. 결국 그들에게 사울이라는 최초의 왕이 옹립됩니다. 그들 중 단 한 사람도 이 요구, 이 선택이 자신들의 후손, 자신들의 민족에게 어떻게 나타날지 그들은 짐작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그렇게 간절한 요구로 세워진 초대왕 사울왕의 행적을 결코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았던 사람이 아니라고 증언합니다. 그렇게 처음에는 겸손하여 사무엘의 낙점을 받았으나 결국 그의 일생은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시기심을 견디지 못해 일생의 대부분을 다윗을 추격하는 일에 소진했습니다. 거기에 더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자기 입맛대로 사무엘의 교훈을 무시하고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결국 하나님께 버림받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어진 이스라엘의 왕정 역사를 보십시오.
다윗에 이어 솔로몬, 이 두 나라로, 이후에 두 나라로 분열된 이스라엘을 다스린 모든 왕은 그야말로 악의 축이었습니다. 불과 손가락으로 꼽을 정도요. 요시야, 히스기야의 말년 일부. 아, 시우야, 너 조용히 안 해? 자, 일부 그 외에는 전부 이스라엘과 유다의 그 죄악의 구렁텅이로 이 왕들이 앞장서서 백성들을 몰고 갔습니다. 하나님이 왕정을 요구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을 아뢰는 사무엘에게 하신 말씀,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라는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스라엘의 모든 왕은 자신의 통치를 통해서 예외 없이 모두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료하려고 하실 때 그들에게 드러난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을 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지 아니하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다음 그들의 죄를 바라보시며 그들을 에워싸고 하나님의 얼굴 앞에 드러난 한 가지 사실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삼 절입니다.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참담한 말입니까? 왕과 지도자를 기쁘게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백성의 입장에서는 평안하게 사는 지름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악을 행하고 거짓말을 하는 것이라고 지금 말씀이 증언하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죄를 짓는 것이 잘 살고 평안하게 사는 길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왜? 왜 이스라엘이 이 지경에 이르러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되었는지 잘 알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들의 조상이 하나님을 버리고 왕을 세워달라고 애원했던 그 선택이 부른 참담한 결과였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역대 왕들은 절대 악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앞장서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백성들을 우상 앞으로 끌고 나갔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은 그래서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결코 피해갈 수 없습니다.
오늘 이렇게 처참히 무너진 이스라엘이 만들, 만들어지게 된 결정적 원인을 찾으라면 누구든 예외 없이 오늘 사무엘상 팔 장의 이 현장을 꼽을 것입니다. 자신들이 인식하지도 못하는 일, 하나님을 배격하는 일을 선택한 그들의 후손이 온몸으로 겪어야 할 그 일, 그것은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도 결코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어, 저는 지금도 저희 어머니에게 평생 감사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는 생각합니다. 개화기에 이 땅에 처음 발을 디딘 선교사들의 발걸음이 얼마나 위대한 걸음이었는지를 말입니다. 생명의 위협은 둘째치고 그 시대 이곳 조선 땅은 서양인들에게는, 그 선교사들에게는 아프리카보다도 못한 오지 중에 오지였습니다. 아프리카는요, 이미 식민지 개척이 활발히 이루어져서 그곳에는 당시 서양의 문명인들이, 그 서양인들의 문명이 도시마다 그대로 전해져 있었습니다. 수세식 화장실이 있고요, 서구식 음식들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체계들이 다 있어서 그곳에서 사는데 불편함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조선 땅은 달랐습니다. 화장실에서부터 시작해 음식이며 주택이며 의복 모든 것이 낯설고 미개했습니다. 그래서 조선 땅은 그 당시 지구상에서 선교지로서는 최악이었습니다. 천구백칠 년 미국 남감리회 여선교사로 파송되어 처녀의 몸으로 조선 땅에 오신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그녀는 천팔백팔십삼 년생으로 당시 이십사 세의 나이로 조선에 입국해서 황해도 개성에서 여학교 교사로 봉사하면서 선교사에게 준비와 한국어를 배우는 중에 급성 맹장염으로 병원에 입원해서 수술을 받았지만 천구백팔 년 팔월 십오일에 숨을 거두고 맙니다. 그때 그녀의 나이는 겨우 이십오 세였습니다. 처녀 순교자 켄드릭 선교사가 죽기 전 마지막으로 부모님께 보낸 편지에 그 당시의 상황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그 편지의 내용입니다. 아버지, 어머니, 조선은 점점 박해가 심하여 가고 생활 환경은 너무나 열악합니다. 삼 일 전에도 내가 아는 교인이 관가에 끌려가 순교를 당했습니다. 이 땅은 토마스 선교사가 목이 잘려 순교당하고 제임스 홀 선교사가 순교한 땅입니다. 지금 박해가 너무 심해 철수하라는 선교부의 지시가 있으나 대부분 선교사는 순교할 각오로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곳 조선에 오기 전에 집들에 심은 꽃들이 활짝 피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 집이 그리웠습니다. 이곳 조선은 참 아름다운 곳입니다. 모두들 하나님을 알려는 사람들 같습니다. 선한 마음과 복음의, 복음의 열정으로 보아 아마 몇십 년이 지나면 이곳은 주님의 사랑이 넘치는 곳이 될 것입니다. 아버지, 어머니, 어쩌면 이 편지가 마지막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곳에 오기 전 뒤뜰에 뿌렸던 한 알의 씨앗으로 인해 이제 내년이면 꽃으로 가득하겠고 또 다른 씨앗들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저도 이곳에서 작은 씨앗이 될 것입니다. 제가 씨앗이 되어 이 땅에 묻혔을 때에 언젠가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조선 땅에는 많은 꽃들이 피어나고 그들도 또한 여러 나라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오늘 밤에는 유난히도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외국인들을 죽이고 기독교들을 증오한다는 소문 때문에 부두에 서서 끝까지 만류하시던 어머니의 얼굴이 자꾸 제 눈앞에 어른거립니다. 그러나 저는 저의 심장을 이 땅에 묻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조선에 대한 제 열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조선에 대한 열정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처녀로 순교한 켄드릭 선교사님의 유해는 양화진 선교사 묘지 제일 묘역 나 육 번에 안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켄드릭 선교사님의 묘비에는 이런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영어로 If I had a thousand lives to give, Korea should have them all. 만일 나에게 천 개의 목숨이 있다면 모두 코리아를 위해 바칠 것입니다. 수없이 많은 서양의 청년들이 이 땅을 위해 그렇게 자신의 생을 바쳤습니다. 그들의 그 위대한 걸음이 없었다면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런 자리조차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을 것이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누리고 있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이 땅을 위해 자신의 생을 바친 그 선교사님들의 걸음을 위대한 걸음으로 만든 것은 다름 아닌 이 땅에서 태어나 복음을 처음 접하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신 우리 믿음의 선조님들이십니다. 켄드릭 선교사님의 편지에도 실려있는 그 이름도 알 수 없는 순교자님들, 죽음을 각오하고 주님을 영접하고 이 땅의 복음의 그루터기가 되어주신 바로 그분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때 그분들의 선택에 따라 이 민족의 명운이 달라졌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어느 시대든 그 시대를 사는 그리스도인의 의무요, 더 나아가 본질적인 사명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나아갈 바는 결코 우리만의 신앙과 믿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 귀한 어린 생명의 미래가 달린 일이며, 더 나아가 이 아이들의 영혼 구원에까지 이르는 존귀하고 위대한 사명을 감당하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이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주일 외치는 소리는 결코 공허한 메아리가 아닙니다. 또한 더욱이 기억 속에서 사라질 잠깐 스치고 지나갈 그런 소음도 결코 아닙니다. 정직한 신앙과 바른 믿음은 우리 인생이 선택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며, 또한 우리가 이 시대 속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삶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정직한 신앙과 바른 믿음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을 선택하며 사는 바로 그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외침은 결코 공허한 메아리도 잠시 스치고 지나갈 소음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이 외침은 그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선택하셨던 그분들처럼 가장 위대한 선택이 될 것이며, 이 선택은 우리 자녀들의 미래가 될 것이고 나아가 이 나라와 민족 교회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 인생은 끊임없는 선택의 연속입니다. 우리는 이미 선택의 연속인 인생에서 최고의 선택을 하며 사는 방법을 터득했습니다. 그러니 이제 여러분의 선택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그 선택의 주체가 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만큼 여러분의 선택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리고 그 선택으로 일구게 될 여러분의 미래, 여러분 자녀의 믿음, 더 나아가 이 나라 민족의 미래를 기대하십시오. 여러분의 선택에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님, 우리 앞서 시대를 살았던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 심지어 생명의 위협을 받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선택하며 살았습니다.
그분들은 자신들의 그 힘겨운 선택이 오늘 이렇게 세계가 주목할 놀라운 성장을 이룬 한국 교회를 낳을 것이라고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선택한 조상들의 선택에 동행해 주신 결과임을 말입니다. 주님, 부족하지만 우리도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과 같은 마음으로 오늘 이 시대에 무너진 교회 가운데 정직한 신앙과 올바른 믿음을 선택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대합니다. 우리의 작은 선택으로 함께 하실 주님의 귀한 손길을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